안녕하십니까. 5월 10일 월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빅타연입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영어의 몸이 되신 지 1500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택에서 편안하게 계셔도 건강을 유지하기 어려우신 연세인데 수명을 줄이는 감옥 생활을 죄도 없이 가슴에 억울함을 안은 채 하신다는 것이 우리들 가슴을 아프도록 저려오는 아침입니다. 투옥시킨 문정권은 아마도 대통령께서 감옥에서 돌아가시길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를 증명이나 하듯 내년 대선 후보라는 주사파 대가리들은 한 놈도 박 대통령 안위를 걱정하는 녀석이 없습니다. 그냥 덮고 지나가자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덮고 지나갈 일이 따로 있지. 박 대통령의 탄핵은 김일성 주체사상파들이 전교조와 노조 그리고 언론을 빨갛게 물들여 이 땅을 김일성의 후손들 땅으로 만들려고 저지른 일이란 것은 지난 4년 동안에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대한민국을 생각하시는 국민들이라면 잠시 하시던 일을 멈추고 박 대통령 석방을 위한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런던 시장에 싸디크 칸 시장이 재임되었습니다. 둘째, 문재인 4주년 특별 담화문을 해석합니다. 셋째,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중국의 역할을 기대하는 것은 바보들이나 할 짓이라는 여론이 미국에 돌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런던 시장에서 싸디크 칸 시장이 재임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아이린 킴이 보내드리겠습니다.
5월 6일에 있었던 지방선거의 하이라이트였던 런던 시장 선거 결과가 주말 동안에 나왔습니다. 런던 시장이란 직책은 대처 수상이 정권을 쥐면서 런던 시장이란 자리가 필요 없다면서 의회에서 법을 고쳐서 1986년 런던 시장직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유럽의 대부분 나라들이 지금도 수상이 되기 위한 전 단계가 수도의 시장을 거치는 관습에 비하면 매우 이례적이고 획기적인 발상이었습니다. 대처가 주장하는 이유는 런던의 33개 borough가 완벽한 독자권을 가지고 잘하고 있는데 불필요한 시장직을 만들어서 중앙정부와의 소통은 물론 이중 예산 편성으로 경제적 손실이 크고 때론 정치적 장애물이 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시장은 케네스 리빙스톤이었습니다. 1981년에 당선, 1985년 재선에 성공했던 리빙스톤 시장은 대처라는 민주적 독재자에 의해 1986년 시장에서 쫓겨냈습니다. 시장에서 쫓겨난 리빙스톤은 1987년 총선에서 브렌트 이스트 지역구의 노동당 후보로 출마, MP로 국회에 입성, 2001년까지 연임을 하며 그의 능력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그 후 대처 수상이 내부 쿠데타로 실각하고 그녀의 토이 보이라던 존 메이저가 1997년 총선에서 노동당이지만 보수당의 누구보다도 더 보수 같다고 평가받던 옥스포드 출신의 토니 블레어가 정권을 쥐면서 영국의 부활을 꿈꾸는 시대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2012년 런던 올림픽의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난처한 입장에 처해졌습니다. 국제 행사에서 올림픽기를 받아오고 넘겨줄 런던 시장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블레어 수상은 런던 시장직을 부활시켰습니다. 과거와 같은 런던 GLC의 별도 council을 가진 대규모 시장이 아니고 매우 축소된 정치적 권한과 상징적 의미로 탄생한 것이었습니다. 제도적으로 Mayor Office라고 축소된 개념으로 불리웠습니다. 첫 시장 선거는 2000년 밀레니엄 해에 실시했습니다. 노동당은 과거 시장 경험이 있던 케네스 리빙스톤을 후보로 내세웠습니다. 과거 두 번씩 시장 경험이 있던 리빙스톤은 유권자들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차곡차곡 시장 사무실의 정책을 펼쳐냈고 그 중에서도 현재까지도 사용하고 있는 오이스터 카드를 론칭해서 런던 대중교통 시장의 요금 단일화를 이룩했습니다. 버스, 시차, 지하철의 런던 구간 내에서의 요금을 단일화하여 카드로 결제할 수 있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당시 지하철은 대처 수상이 민영화를 했던 때였기 때문에 버스나 기차와 요금 체계를 통일시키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2004년 재선에 성공한 리빙스톤은 2005년 7월 7일 또 한 번의 시련을 경험합니다. 런던 지하철 폭파 테러 사건 발생이었습니다. 결국 2008년 3선을 위한 선거에서 지금의 보리스 존슨 수상에게 패하게 됩니다. 옥스포드를 졸업하고 신문 기자로서 유럽 특파원을 마치고 국회에 입성한 그는 당시 보수당 내에서 돈키호테 같은 인물로 주류에서는 밀려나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면이 오히려 그의 장점으로 작용하였고 약간은 코믹하기까지 한 보리스 존슨을 유권자들은 환영했고 두 번의 시장직을 하는 동안에 국제적으로 올림픽 기를 흔드는 그의 모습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계기가 되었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2016년 런던 시장 3선 도전을 스스로 포기하였기 때문에 지금의 싸디크 칸 시장이 노동당 후보로 출마, 보수당 후보였던 자크 골드스미스 후보를 누르고 당선하였습니다. 파키스탄 이민자 출신 부모 사이에서 1970년 남부 런던에서 태어난 칸 시장은 북런던 대학에서 법을 전공한 후 변호사로 3년간 일을 했고 이후 councillor를 거쳐 2005년부터 2016년까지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인도인들의 밀집 지역인 런던의 투팅 지역에서 노동당 소속 의원으로 활약하던 중 2016년 런던 시장에 선출되었습니다. 노동당 소속이지만 그는 중도 좌파로서 정치적 성향은 사회민주주의자에 가깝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청와대 춘추관에서 있었던 문재인 4주년 특별 담화를 저희 방송에서 나름대로 해석하는 내용을 아이린 킴이 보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 춘추관에서 있었던 대통령 특별 담화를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들으면서 해외에 있는 교포 방송으로서 느낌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는 전체 연설의 반 이상을 코로나 팬데믹과 K방역의 자화자찬으로 소비하였습니다. 둘째는 자신들이 경제를 잘 운영해서 팬데믹으로 인한 세계적 경제 불황 속에서도 한국의 수출고가 회복되어 반도체와 자동차를 세계 시장에 1위로 끌어올렸다고 자화자찬했습니다. 정권 시작의 처음부터 기후변화에 대처하는 정책으로 탄소 산출을 감소를 위해 풍력과 태양열 전기 등 신기술의 개발을 위해 노력해왔고 화력 발전을 줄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북한의 전단을 뿌리는 사람들을 수사에 착수하였고 법을 어기고 평화를 해치는 사람들을 법으로 다스리겠다고 하였습니다.
바이든 정부도 자신들의 의견을 들어주어 한미 동맹을 강화하기로 합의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물론 대통령 연설문을 쓰는 사람은 별도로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의견이 대통령의 의견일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현실성이 없는 거짓말 만들어 놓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도 사실은 없고 하나같이 왜곡한 내용들 뿐입니다. 반도체 총수를 감방에 넣고 그것도 모자라 후속 조치로 자격정지를 5년씩 부과한 정권의 총수가 할 말은 전혀 아닌 것 같은 말들 뿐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주 직접적으로 문정권을 비난하였습니다. 북한이 핵무기와 대량살상 무기를 만들어 직접적으로 위협받고 있는 한국 정부가 한미동맹임에도 불구 마치 중간에 서서 마치 브로커처럼 행동하면 안 된다고 경고하였습니다. 대북 선전물을 보내는 것은 북한 인민들의 정보 자유를 위한 것이므로 한국 사법부는 법을 수정하라고까지 모욕적 요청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관계를 미국이 문정권의 외교 노력을 인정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거짓말만 하는 대통령, 그의 말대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나머지 1년 동안에 외교적 성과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시는가요? 다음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중국의 역할 기대는 바보들이나 할 짓이라는 미국의 여론에 대해 피터 현 뉴스 애널리스트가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북한 문제 관련 정책 검토가 완료되었다고 선언한 것이 5월 첫 주였습니다. 이어서 런던에서 G7 정상회담의 사전 작업으로 외무장관 회의가 열린 것은 지난주였습니다. 공동 성명이 나오자마자 미국에서는 초당파적으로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이 위험하고 실효성이 없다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리 방송의 영상으로 내용에 접근해 보겠습니다.
최근 대북정책 검토 완료를 선언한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 비핵화를 위해 중국 역할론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요 7개국 G7 외교장관 회의 참석차 영국 런던을 방문했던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4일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북한과 이란 문제 등에서 중국과 협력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고, 앞서 지난 3월 미한 외교 국방장관 회의 직후 공동 기자회견에서도 중국이 북한을 설득해 비핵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With other partners to try to.
그러나 이런 중국 역할론에 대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다소 회의적인 반응을 내비쳤습니다.
니콜러스 에버스타트 미국 기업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시진핑 정권 아래 중국 공산당이 역내 미국의 안보 우려를 해소할 만한 이유가 없다며 이는 환상에 불과하다고 평가했습니다.
There has been this dream world in U.S. foreign policy making for a generation and more that somehow the Chinese government could be relied upon to rescue the United States from some of its own dilemmas in security in Northeast Asia. I don't know where that dream arose from, and I don't know why the last several decades of Chinese behavior hasn't disabused some people of that dream, but it is a dream nonetheless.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수석 부차관보도 현재 중국은 미국과 한국이 공유하는 안보 문제를 해결할 동기가 거의 없다며 특히 지난 몇 년간 급속히 악화된 미중 관계가 가장 큰 이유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외교적 수사가 아닌 실제 행동을 봐야 한다며 중국의 행동을 보면 북한 비핵화의 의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The real issue here is what is China prepared to do to bring about the denuclearization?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